아, 여러분, 공부는 어떤 사람이 잘할 것 같습니까? 아, 아이큐가 높으면 공부를 잘할 것 같습니까? 그런데 아이큐 높은 사람들 중에서 고등학교도 못 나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공부는 아이큐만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닌 걸 알 수 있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면 공부는 집중력도 있어야 되고 끈기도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집중력만, 순간 집중력만 가지고는 공부가 되질 않습니다. 사람은 천재, 만재라도 최소한 어떤 하나를 제대로 암기하려면 백 번은 반복해야 되는데 그게 쉽습니까? 그럼 여러분, 기도는 어떤 사람이 잘하겠습니까? 기도는 순간 앉아서 잠시 자기 필요한 것만 그냥 우르르 얘기하고 일어나는 사람이 기도를 잘하는 사람이겠습니까? 아니면 집중력을 가지고 끈질기게 앉아서 기도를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이 기도를 잘하는 것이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실 때까지 끈질기게 기다리는 건 머리가 좋아야 되겠습니까? 믿음이 좋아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를 지금보다 더 잘 드리는 사람이 되려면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단 자기 자신이 철저하게 무능력하다는 게 믿어져야 됩니다. 뭔가 자기가 능력이 있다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어야 됩니다. 의지할 곳이 있는 사람들은 기도를 안 하거나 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 이 꿈도 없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의지할 것 없고 의지할 사람은 없고 의지할 환경은 없더라도 이루고 싶은 꿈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이 하나님께로부터 간절히 간구하면 그 꿈을 이루어 주신다. 이게 믿어지는 사람이 기도를 간절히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의지할 것이 있고 의지할 환경이 있고 의지할 사람이 있고 의지할 물질이 있고 그리고 꿈은 없고 그러면 기도 안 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선택이 아니라 명령으로 들려지는 사람이 여러분 기도하게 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이게 명령으로 들려지는 사람이 기도드리지, 너는 내게 기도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말고 싶으면 말라. 이렇게 선택으로 들려지는 사람은 기도 안 하게 됩니다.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이게 믿어지는 사람들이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드리게 되면 내가 생각도 못했던 놀라운 일들이 다가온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사람들이 기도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드렸을 때 놀라운 일들이 다가오고, 그리고 반드시 응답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라 라는 것이 명령으로 들려지는 사람들은 반드시 기도하고, 그렇게 기도 안 하는 사람보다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된단 말입니다. 남은 생에 기도를 간절하게 드려버릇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할렐루야.